수라간이야기 28화. 익숙한 얼굴들. 비는 그쳤지만 공기엔 아직도 봄비의 잔향이 남아 있었다. 점심 피크가 지나고 조용해진 오후, 수라간에 다시 문이 열렸다. 여기 혹시 유진 씨 맞죠? 그 목소리에 유진은 고개를 들었다. 앞치마를 만지던 손이 멈췄다. 짧은 머리에 깔끔한 셔츠, 여전히 날카로운 눈매를 가진 남자. 윤재? 윤재는 유진의 예전 회사 동료였다. 누구보다 정확하고 냉정했던 마케팅 팀장. 하지만 지금 그의 얼굴엔 익숙한 여유 대신 약간의 망설임이 있었다. 우연히 SNS에서 여기 봤어요. 된장국 사진 보고 설마 했는데. 유진은 자리에 앉은 윤재를 바라보며 조심스레 물었다. 회사에선 잘 지내? 아직 거기 있어? 윤재는 고개를 끄덕였다가 이내 작게 한숨을 쉬었다. 아직 있어. 근데 왜 너 여기 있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아. 그 말은 짧았지만 무겁게 남았다. 말하지 않아도 이해되는 피로감. 그들은 같은 회의실, 같은 야근, 같은 침묵 속을 걸었던 사람들이었다. 그때 주방 쪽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려왔다. 죄송한데 혹시 세린이 여기서 일하나요? 세린이 고개를 들었다. 낯익은 얼굴. 고등학교 시절 요리 동아리에서 함께했던, 하지만 어느 순간 멀어졌던 친구 미연이었다. 미연? 말근 안 해요. SNS 보다가 혹시 해서 왔어. 그 드레싱 너 스타일이더라. 미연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너 결국 이렇게 잘하네. 대단하다. 세린은 어찌할 바 몰라 하며 웃었다. 나 아직 잘 모르겠어. 그저 매일 조금씩 해보는 거야. 그날 저녁 유진과 윤재, 세린과 미연 두 테이블에 앉은 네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있었다. 누군가는 과거를 마주했고, 누군가는 그 과거를 내려놓는 법을 배웠으며, 또 다른 누군가는 이제야 처음으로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느꼈다.